모든 것은 가을로부터 시작되었다. 깃털처럼 가벼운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세상을 실어 나른다. 전소영님의 연난천 풀다발이라는 그림책에 나오는 귀절입니다. 여러분이 이 가을 무엇을 시작하고 있나요? 모든 잎이 꽃이 되는 두 번째 봄, 이 계절에 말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에프엠 깨디고요. 여기는 고양영상미디어센터입니다. 고양영상미디어센터 마을 미디어 공동체 지원 사업으로 고양에프엠에서 특별 기획방송을 준비했고요. 오늘은 소소한 인문학 팟캐스트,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꿈을 향해 가고 있는 분들을 모시고 관심 주제에 관한 이야기를 풀어가려 합니다. 일 편 도시농업과 슬로푸드, 이 편 자원순환 이야기, 삼 편 치유농업 이야기, 사 편 꽃차 이야기, 오 편 시로 푸는 마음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들꽃풀꽃 농장을 운영하고 계신 정혜경 대표와 함께 도시농업과 슬로푸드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동안 뭐 농사, 꽃농사 지으시랴 또 공부하시랴 동분서주 너무너무 바쁘다는 소문은 듣고 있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셨나요?
그럼요. 뭐 특별하게 바쁜 건 없는데 늘 그냥 시간이 부족하네요.
<laughs> 바쁘지 않은데 시간이 부족한 건 뭘까요?
<laughs>
<laughs> 요즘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랑 직접 셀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들꽃풀꽃 그 농장을 시작한 지가 벌써 칠 년이 됐어요. 그래서 농장을 이제 어, 계속 갖고 나가고 어, 작물을 심어 나가고 그리고 또 요즘에 또 새로 시작한 게 있는데 그건 이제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서 요즘 통합치유, 통합예술치유 학과에 들어가서 사회복지랑 함께 예, 공부하고 있어요.
네. 와, 아니 농사 짓는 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힘이 많이 드실 텐데 거기에 정말 이십 대에도 안 되던 공부를 하시다니 놀라워요. <laughs> 너무 존경스러워요.
그치요. 아, 요즘에 머리에서 쥐가 왔다 갔다, 예, 그러고 있습니다. 음.
아, 오늘, 아, 그, 오늘 저희가 선생님과 나눠볼 주제 중에 도시농업, 도시농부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떻게 선생님도 도시농부라고 하실 수 있나요?
그렇죠.
어,
예, 고양시라는 도시 안에서 어쨌든 어, 농부 같지 않은 농부지만 그래도 작물을 키우고 있으니 도시 농부지요.
네. 농부다운 농부죠.
아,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음.
아, 그러면 어떻게 도시농업과 시골농업? 아니면 도시농업과 전업농업의 차이가 뭘까요?
어, 도시 농업이라 하면 그냥 쉽게 풀어서 도시에서 농사를 짓는 음, 사실은 농사라기보다는 약간 농사에 흉내를 낸다고 해야 되나? 예, 도시에서 이제 그 살고 계시는 분들이 요즘에 이제 정신치료학적으로 이 옥상 정원, 베란다 정원 뭐 이렇게 해서 지금 도시 안, 그 안에서 안에서 생활하는 게 이제 도시 농업이고요. 전업농이랑 하면 정말 전업으로 어, 농사를 져서 생계를 꾸려나가는 예, 그런 분들을 전업 농가라고 할 수 있겠죠.
고양시가 이제 시골, 어, 시골이었다가 도시화가 진행된 지 이제 아주 꽤 몇십 년이 지난 상태니까 물론 전업으로 농사를 지어서 그 생계를 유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작은 텃밭이나 이런 걸 가지고 뭐 취미로 시작해서 자급자족하는 그런 형태인가요? 도시농부가 저희가 이제 언뜻 떠오르는 건 주말 텃밭 이것만 떠오르는데.
주말 텃밭도 도시 농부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예, 근데 그렇다기보다는 도시 농부라 하면 그러니까 그, 그 베란다 텃밭을 생각을 하시면 좀 쉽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늘, 늘 작물을 접하고 작물을 키우고 가꾸면서 거기서 나온 소산물들을 직접 드실 수 있는 예, 그런 분들이 요즘에 꽤 많이 계세요.
아, 그럼 혹시 제가 아는 마르세 시장이나 이런 곳에서 작물을 파시는 분들도 시골 농부, 도시 농부가 같이 계신 거겠죠, 거기에는?
예. 그렇죠. 지금 같이 계시죠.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고양시에서 활동하는 몇 분이 지금 그 마르세라는 예, 프리마켓에서 지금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도시 농업, 농업인이라고, 예, 도시 농부라고 예, 말씀드릴 수가 있죠.
네. 아, 네. 어쨌든 그 중에서도 전업 농가로 또 활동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신 거고요. 같이 함께 하겠죠?
그렇죠.
예, 예.
네, 네, 네. 음.
그러면 저희가 생각할 때, 아, 내가 도시농부가 되고 싶다 했을 때 뭐 일정 규모 이상의 농지를 꼭 필수 조건으로 갖고 있어야 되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제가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비 뭐 베란다 정원도 있고 옥상 정원도 있고 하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어, 전업농이 그렇죠.
예,
전업농이 왜냐하면 농사를 짓고 있는 거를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농진청에.
네.
예, 그러기 때문에 삼백 평 이상이 돼야지 농지 원부도 나오고 어, 경영체 등, 등록증도 나오고 하니까 전업농들 그렇죠, 그렇죠.
아, 몇 가지 조건이 있는 거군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아까 베란다 텃밭도 얘기하셨지만 이제 제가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건 흔한 건 주말 농장 혹은 주말 텃밭을 얻어서 뭐 우리 가족이나 이웃이 먹을 수 있는 양만큼 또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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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도 다 도시 농부에 포함이 되겠네요.
들어가죠. 어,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고양시에도 도시 농부 학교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주로 배우시고 또 가르치는 내용들은 뭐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을 가르치나요?
음. 일단 농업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계시고요. 귀농과 귀촌을 함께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도시농업 전문가 과정에 많이 들어오세요. 그리고 어, 과정은 쉽게 접할 수 없는 것들을 가르치고, 그러니까 작물을 이제 키우는 방법부터 모종을 내는 방법, 그다음에 이거를 수확해서 또 어떤 식으로 먹어야 되는지 그런 먹는 방법, 그다음에 또 꽃이 있으면 그 꽃을 가지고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는지 그런 이용 방법, 뭐 이런 등등등의 것들을 이제 가르치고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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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선생님 그럼 도시 농부 전문가 과정을 마치시고 얼마 전에
예. 어, 내일 모레 심화과정 수료식을 해요.
아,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전문가보다 한 단계 위니까 농사 박사님이신가요?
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여전히 이 농사는 정말 어려운 거예요. 정말. 그리고 어, 심화 과정을 거쳤다 하더라도 제가 정말의 그 농업인이 되기 위해선 무수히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심화 과정을 거- 을 이제 끝냈으니 그 안에서 제가 그 교육받은 학습한 내용들을 음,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일들에 접목을 시켜야 되겠죠.
네. 음. 아, 이미 칠 년 정도 농장을 경영하고 계시면 따로 수업을 안 들어도 <laughs> 굉장히 <laughs> 해박하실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내가 심화 과정까지 꼭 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뭐 결심한 동기가 있어요?
음. 그냥 저는 제가 늘 부족한 사람 같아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제가 늘 부족해요. 늘, 늘 목마름이 있어요. 늘, 늘 갈증으로. 네.
배움에 대한 갈급으로 더 좀 이론적으로도 더 무장을 하고 싶으셨나 봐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 굉장히, 굉장히 나무가, 나무를 보시면 가지가 굉장히 무수히 많이 타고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의 삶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뭔가를 하나를 해놓으면 그게 씨앗이 돼서 그게 이제 어, 잎이 나고 예, 가지가 생기듯이 그렇게 음, 많은 갈증들, 많은 그 궁금증들이 갈증이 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공부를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혹시 아까 뭐 도시 농부가 되려면 따로 환경적인 조건은 필요 없다고 했는데 그래도 뭐 농업 관련 자격증들이 좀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도시, 도시 농부가 되기 위해서 자격증은 필요 없습니다.
예,
근데 어, 도시농업관리사가 되기 위해선 자격증이 필요하지요.
아, 어떤 자격증들이 필요해요?
예. 그 도시농업관리사가 자격증이 되려면 그, 그런 거를 그 취득을 하려면 일단 도시농업 전문가 과정을 팔십 시간을 이수를 하셔야 돼요.
네. 아, 그 과정을 팔십 시간을 채워서 이수를 하라. 예.
네네. 그러고 동시에 이제 그 농업과 관련된 작물과 예, 작물과 관련된 국가 자격증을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네. 국가 자격증? 예. 아, 어떤 어떤 자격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조경기능사, 화훼기능사, 유기농기능사, 뭐 종자, 예, 종자 그런 기능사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자격증들을 어, 취득을 하셔야지 그 자격 요건에 예, 부합을 합니다.
예. 아, 아, 그러면 굳이 도시농부로서 꼭 자격증이 필요한 건 아니지만 도시농업관리사 자격증을 갖게 되면 좀 특별한 혜택이나 어떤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어요 하는 게 있어요?
음. 요즘 이제 그 치유농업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예. 이 치유농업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요즘에 굉장히 많이 이 농가들이 이제 음 그렇게 그 치유농업과 관련된 것들을 어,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그런 일들에 일들에 이제 그 강사가 필요하지요.
강사로, 어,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이 나가면 뭐 이제 텃밭에서 할 수 있는 이제 좀, 음, 텃밭 강사.
예. 예.
그 원예치료사는 아니에요. 원예치료사는 원예치료사 자격증이 따로 있고요.
아, 따로 있고, 예, 예.
예, 텃밭에서
어쨌든 도시농업관리사가 되면 강의를 어느 정도 그 관련해서 할 수 있다.
텃밭에 관한 관한 관리 어, 관리를 도와줄 수 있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아까 조금 전에 선생님 말씀하신 그런 주말 농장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어, 취미로 하시는 시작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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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음,
그리고 은퇴 후에 또 이렇게 귀농에 관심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이제 뭐 나의 혹, 혹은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소규모로 텃밭을 뭐 직접 분양받거나 빌리거나 얻어서 뭐 작물을 한번 키워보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럼요, 그럼요. 음.
그분들은 좀 더 어떤 전문적인 정보나 교육이 필요할 때 그러니까 어디로 문의를 하면 선생님 저 이런 정보를 얻고 거기에 또 교육에 참여할 수도 있는지.
고양시에는 크게 어, 고도넷이라는 고양시 도시농부 네트워크라는 센터가 있고요.
예. 도시. 아, 예, 예. 곧,
그다음에 일산 일산 동구 산왕동에 또 어, 고양시 도시농업 지원센터가 있어요.
아, 도시농업지원센터가 있군요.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서 활동을 하는 여러 선생님들이 계시고 또 그곳에 연락을 해서 교육을 받으시면 예, 교육을 받으실 예,
아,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죠?
이 그렇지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럼 선생님, 들꽃 풀꽃 농장이 지금은 체험 농장으로 어, 특히 뭐 꽃차나 꽃과 관련된 음식 이런 걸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농, 체험 농장으로 자리를 어느 정도 잡았지만 초기에 처음 시작할 때는 아마 말 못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중에 좀 기억나는 거, 아, 나 너무 초보 농부 시절에 좀 힘들었어 하는 에피소드 있을까요?
아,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예, 예.
제가 이제 그 저희 농장이 꾸- 조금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지나가려면 마을에 이제 노- 농가들을 조금 지나가야 되는데 어, 어느 날 갑자기 거기 농가 그 에서 어느 어르신이 한 분이 나오셔서 어, 우리 집 앞을 못 지나가!
예.
막 이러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어, 왜, 왜요? 그랬더니 왜, 응? 먼지 풀풀 날리면서 이어서 왔다 갔다 하냐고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
아, 농장에 체험 손님들이 왔을 때 얘기인가요? 아니면 그냥 스님이 드나드는 걸?
어, 제가 드나들 때지요.
아, 예, 예.
그래서 아, 아, 제가 마을 어르신들을, 마을 분들에게 인사를 안 드렸던 게 원인일 것 같다라는, 이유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고기랑 뭐랑 잔뜩 사가지고 몇 번을 찾아뵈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예. 음, 예.
그리고 지금은 아주 잘 지내고 있고요.
예.
예, 지금은 아주, 거- 아주 예, 좋은 관계로 그렇게 유지되고 있어요.
음, 네.
음,
선생님, 아무래도 꽃농사지만 그래도 꽃들이 저절로 자라는 건 아니니까 막 더운 여름에 앉아서 또 김매기, 풀 뽑기 이런 것도 해야 되죠.
그렇죠.
네, 괜찮으세요?
네네네. 음.
체력적으로는?
어, 지금, 지금 좀 방전돼 있는 상태예요.
<laughs> 그래도 겨울이 조금 낫죠.
예, 그래서 그냥 그렇죠. 예. 그래서 코로나를 핑계로 제가 요즘 조금 그 좀 쉬고 있, 있는, 어, 좀 그러고 있어요. 예. 음.
아, 선생님, 그 내가 힘들었지만 칠 년 동안 이 농장을 가꾸길 참 잘했다. 그런 순간이 있나요, 요즘에?
저는, 저는 그냥 자연이 좋은 사람이라서, 음, 저희 농장에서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그러니까 별다른 특별한 거는 없지만, 그냥, 그냥 농장에 있으면 아무것도 없어도 행복해요.
물질적 보상도 보상이지만 정신적인 충전이 이루어지는 그런 행복한 장소라는 거죠.
그렇죠.
예.
네.
아, 들꽃 풀꽃 농장이 선생님에게는 행복 충전소고, 그래서 또 그 농장을 방문하는 분들에게도 그 행복의 에너지를 나눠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지요.
네.
정리를 아주 잘해주시네요, 선생님.
<laughs> 도시농부로 이렇게 꽃 농사를 짓다 보면 어, 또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나무 한 그루를 쓰- 심었을 뿐인데 그 가지가 뻗어나가면서 또 새로운 관심사들이 많이 생길 것 같은데요.
<laughs>
최근에 제가 보니까 선생님 슬로푸드에 대한 관심이 생겼다고 들었거든요.
어, 그렇죠.
어떠세요? 뭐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계기라기보다 참 좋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지인을 통해서 이 슬로우푸드 운동에 대해서 알게 됐고, 그분들과 함께 이렇게 관계를 맺다 보니 그분들 하시는 일이 아, 너무 좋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어, 지리산에도 다녀오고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 아, 슬로푸드가 뭘까? 예, 그래서 그래서 지금 더 이상은 미룰 수가 없어서 이제 회원 가입을 하고 우리 지역에서 고양시에서 지금 함께 어, 이 운동에 동참할 분들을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아, 그러면 슬로푸드 운동이 뭔지 물론 아시, 지금 활동하고 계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또 모르거나 알아도 어설프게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요.
음.
슬로푸드 운동에 관해서 뭐 정의라고 해야 되나요? 설명을 조금 해주시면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슬로우푸드는 이 패스트푸드의 반대 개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많이 먹는 맥 무슨 땡?
맥땡? <laughs>
<laughs> 햄버거 같은 그런 정크푸드와는 달리 슬로우푸드는 그 생산자와 생산 과정이 알려진 지역의 식재료로 어, 그런 만든 음식들이지요. 쉽게 말해서 그 지역 음식이지요.
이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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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그래서 제철 식재료로 만든 제철 음식, 그리고 음식을 만드는데 시간이 걸리는 발효 음식, 예, 이런 것들이.
아, 그렇구나. 저는 제가 요리할 때 속도가 느려서 그냥 저처럼 느리게 요리하거나 <laughs> 천천히 먹으면 슬로푸드인 줄 알았는데 어쨌든 제철 음식이고 지역 음식이 슬로푸드라는 거고 그러면 이 슬로푸드 운동이라고 하면 뭘 어떻게 하자는 건지
<laughs> 아, 맞아요. 음. 예.
알고 싶어요.
좋은 음식, 깨끗한 음식, 예, 공정한 음식을 또 지키고 나누는 취지로 슬로푸드 국제협회가 어, 있습니다.
생겼고, 예.
예, 그래서 각 나라별로 지역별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지요.
아, 그 슬로푸드 운동이 시작된 게 그 역사가 생각보다 오래되었다고 들었거든요.
예. 음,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네요.
<laughs> 아, 예, 올해는 주관적이긴 하죠.
<laughs> 천구백팔십육 년. 아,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천구백팔십육 년 이탈리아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삼십오 년 정도 된 셈이지요.
음, 네.
예, 이탈리아 로마 그 스페인 광장에 맥땡땡땡 음, 입점하면서 이제 패스트푸드가 순식간에 번지고 그 천구백팔십육 년 이탈리아의 그 일부 와인 생산 업체들이 그 알코올 농도를 높이기 위해 유, 유독성 메탄올을 아, 섞는 바람에 이 와인을 마시고 스물세 명이 실명을 하는가 하면 죽기도 했네요.
예, 예. <gasps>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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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스물네 명이 죽고 또 다수가 실명하고 그 제초제, 제초제는 이때뿐 아니라 지금도 아주 제일 나쁜 농약 중에 하나입니다.
예. 어.
그래서 이 제초제에 의해서 지하수가 오염되는 사건이 연달아 일어나면서 이에 대응하는 슬로우푸드가 이탈리아의 미식가 협회로부터 출발했다고 합니다.
아, 미식가 협회에서 시작된 운동이군요. 우리가 참 건강한 먹거리를 지켜내는 그 일종의 환경운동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 그럼 구체적으로 뭐 어떤 분들이 참여하고 어떤 활동들을 주로 하고 있는지 궁금한데 그냥 맛있는 걸 <laughs> 좋아하는 분들이 하시는 건가요?
예. 어, 맞죠. 그냥 맛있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요리, 요리에 관심 있는 분들, 농사를 짓는 분들.
예, 예.
왜냐면, 왜냐면 우리가 삶이 바뀌면서 이 농, 예, 예전처럼 그렇게 농사 하나로 지금 삶이 성공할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 이런 분들이 주축이 돼서 슬로푸드의 그 건강과 환경을 생각하는 어, 그런 지금 회원으로 예, 활동하고 계십니다.
많은 회원들이, 예, 예. 그리고 뭐 시간 관계상 직접 참여가 힘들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슬로푸드 국제협회가 있지요. 그래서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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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있, 있군요. <laughs> 전 잘 몰라요.
예, 국제 슬로우푸드 한국협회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예, 이곳에 어, 후원 회비를 어, 내실 수도 있어요.
아, 그 슬로푸드 국제협회에서 뭔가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제일 좀 집중해서 하는 프로젝트 중에 몇 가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요즘 가장 인상적인 게 맛의 방주고요. 그 포도 유전자 조작 반대 운동, 그리고 미각 교육 등 이렇게 지금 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맛의 방주라고 하면 저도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어떤 걸 의미하나요? 맛의 방주. 뭐 방주에 맛있는 걸 가득 싣나요?
네.
<laughs> 아,
<laughs> 예, 이탈리아 그 토리노에서 천구백구십구 년 열린 열렸는데요.
예,
요게 그 요게 일 회 첫 해예요. 그래서 미각의 전당에서 시작되고 어, 소규모 고품질, 그러니까 농산물을 그 계속 아시죠?
예.
그 지엠오라든지 뭐 유전자 조작, 변형, 농약, 네, 씨앗 이런 것들을 그 농산물 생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고요. 그 고유한 맛의 그 탁월성을 사라지기 전에 그 종자나 품목들을 지금 만들고 찾고 하는 게 그렇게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보존 운동입니다.
아, 그러니까 종자나 우리가 기존에 전통적으로 굉장히 맛있다고 생각하는 그 고유의 전통 종자나 품목을 찾아내서 리스트를 만들고 이것이 사라지지 않도록 보존하자고 주변에 알리는 그런 운동이 핵심인가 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대한민국 이 맛의 방주 백 호가 등재되었다고 하는데요.
아, 예,
그 이천십삼 년 그 제주 푸른 공장을 일 호로 등재되었고요.
예, 예,
이천십팔 년에 울진 갯방풍이 그, 그 갯방풍으로 백 호를 등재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보면 굉장히 소멸 위기에 놓여져 있는 그런 식재료들이 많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그런 식재료를 음, 보존하고 보호하고, 어, 음식도 지금 예, 예전에 이 슬로우 푸드, 사실 식혜라든지 수정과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슬로우 푸드잖아요.
어, 네, 예, 예.
천천히, 예, 발효를.
전통 방식으로 시간을 공을 들이고 시간을 들여야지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음식들을 보존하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좋은 운동인데요.
음.
그런 음식에 있어서 우리 고유의, 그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꼭 지켜야 될 그런 전통이 사라지기 전에 그 음식들을 알리고 또 종자든 요리법이든 주변에 알려서 보관할 수 있으면 사라지지 않도록 또 보호하는 그런 역할도 하자는 그런 얘기네요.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이런 운동들이 좀 우리한테서만이 아니라 우리 후세에도 또 쭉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연결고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네. 예, 선생님도 요리하는 거 좋아하시고 또 직접 농사도 지으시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운동에 관심을 갖게 되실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예. 선생님 그러면 현재 고양시에 슬로푸드 지부가 활동하고 있나요?
그랬어요. 음. 아니요. 지금 현재는 없고 예전에 활동한다는 이야기는 있었는데 지금은 활동 못하고 지금 활동을 하려고 준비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한 몇 분 정도 모여서 뭐, 뭘 하고 있나요?
예, 지금 한 열 분 남짓, 예, 지금 시작이기 때문에, 음, 그렇게 모여서 매달, 매달 한 번씩 모여요.
<laughs> 네. 예.
그래서 맛있는 음식을 하고 하는 방법을 또 서로 나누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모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서 이제 스- 슬로푸드와 관련된 공부도 함께 하시나요?
그렇지요.
아, 그러니까 현재 그러면 고양시 인근에는 어, 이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지부가 또 있을까요?
예. 파주에 있겠죠?
아,
예, 아, 가까이 있는 파주라는 곳에 그 지금 지부 모임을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예. 파주하면 콩농사가 좀 유명한 곳인데 아무래도 예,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장단콩. 네네네.
그래서 그런 농사 짓는 분들이 또 많이 주축이 되시겠네요.
음.
그쪽은 특히 좀, 예, 농사 짓는 분들이 많이 화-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아, 예, 예.
고양시 같은 경우는 도농 복합, 네, 네, 네.
그쵸. 도시하고 농업이 같이 있으니까. 그죠? 예, 예, 예.
예, 서로 가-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또, 예, 그런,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네네.
지금 하고 싶은 일들이 정말 많아 보이시거든요.
음.
<laughs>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일 년은 불과 얼마 안 남았지만 또 대망의 이천이십이 년이면 저희가 조금 코로나로부터 자유로워지지 않을까라고 살짝 기대해 보는데 앞으로 어떤 꿈들이 또 남아있고 이뤄나가고 싶은지 또 뭐 여기서 공개할 수 있는 선에서 그 비전, 계획 이런 선생님의 개인적인 포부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음. 이제는 열매를 맺어야죠. 예, 그동안 씨 뿌려 놓은 것들을 잘 가꾸고 있으니 이제는 하나씩 열매를 맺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물론 이제 공부도 하고 있지만 이런 공부가 기본이 돼서 예, 이제 제가 그 제가 준비해온 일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정리해 나갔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음.
아, 들꽃 풀꽃 농장에서 이루어지겠죠? 그 많은 일들이?
그렇겠죠?
<laughs> 가서 그러면 뭐 재밌는 뭐 꽃과 관련된 뭐 여러 가지를 배워볼 수도 있는 거고 또 필요한 분들은 꽃을 보면서 거기에서 행복한 그런 마음을 충, 선생님과 함께 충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멋진 장소를 만드실 계획인 거죠?
<laughs> 음. 네, 네. 어, 사실은 제가 어, 작년에 준비한 게 좀 있어요.
예. 아, 네.
작년에 그 저기 틀밭 예, 퍼머컬처.
네네.
예, 그래서 이 밭에서 직접 세- 생산한 생산물을 가, 를 식탁으로 옮기는 예, 그래서 그 그런 일들을 저는 해보고 싶어요.
음, 아, 예. 아, 그걸 계획하고 준비하고 계셨는데 코로나 때문에 잠시 멈춤이 있었던 거죠?
예, 그러니까 그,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는 이- 이제 위드 코로나가 됐으니 좀 한번 어, 시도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선생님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실은 또 이 목소리 여러분 아마 자주 들으셨을 거예요. 저희 고양 에프엠에서 함께하는 꽃띠 정혜경 선생님이셨습니다. 모두가 우리가 함께 다 농사를 지을 수는 없겠죠. 그리고 오랫동안 인류의 이기심으로 상처받는 지구를 잠깐의 캠페인이나 환경운동으로 응급처치하기도 힘들고요. 인류의 생존과 지구의 생존을 분리시켜서 생각하기도 힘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너무 앞만 보며 빨리빨리 하고 달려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구가 울리는 그 빨간 신호등 앞에서 잠시 멈추고 우리의 몸을 위해 또 다음 세대의 생존을 위해 건강한 먹거리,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요리법들을 일상 속에서 고민하고 함께 실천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영상미디어센터 마을 고-, 미디어 공동체 지원 사업으로 고양에프엠 소소한 인문학 팟캐스트 들꽃풀꽃 농장 정혜경 대표와 함께 도시농업과 슬로푸드에 관한 궁금증을 나눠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즐겁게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
음.